안녕하세요, 슬란입니다. 간단하게 재료부터 설명드릴게요. 먼저 종이와 펜, 빨간색과 은색 글리터 펠트지, 딱풀과 가위, 악세사리용 본드, 빨간색과 AB색 스톤, 마지막으로 브로치용 옷핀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쪽에 본드 칠할 수 있는 옷핀이면 됩니다. 이제 재료 소개는 끝! 그럼 후딱 만들러 가볼게요. 고고싱! 먼저 대충 어떤 모양을 만들지 아이디어 스케치를 해요. 대략적인 사이즈를 정하고 형태도 생각해봐요. 꽃을 입체감 있게 표현할 방법도 고민해보면서 요리조리 그려봅니다. 오랜만에 <laughs> 그림을 그리려니 참 못 그리네요. 두 잎사귀와 줄기 부분도 서로 연결되어 끊어지지 않고 한 판 안에 만들 수 있게 구상해봤어요. 이제 대충 디자인이 정리되었으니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게요. 종이는 일반적으로 쓰는 A4 용지 자투리예요. 펠트지 뒤에 붙여 함께 오려낼 거예요. 펠트지 뒷면에 붙일 거기 때문에 좌우 반전해서 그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잎사귀 옆에 달린 동그란 부분은 나중에 꽃이 안정감 있게 접착될 수 있도록 스케치하면서 살짝 추가시켰어요. 꽃잎은 겹쳐 붙여 표현할 거라 5장 그릴 거예요. 그게 좀 더 입체감을 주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참, 이 꽃은 카네이션은 아니고 동백꽃이에요. 꽃말은 누구보다 그대를 사랑합니다 랍니다. 도안을 다 그리셨으면 가장자리를 살짝 가위로 정리해주세요. 그리고 바로 펠트지 뒤에 붙여주세요. 가위질하다가 떨어지지 않도록 풀을 야무지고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잎사귀 부분도 발라줄게요. 꼼꼼하게. 찹찹찹찹.
자, 이제 가위질을 시작해 볼게요. 꽃잎은 선을 꼭 지켜서 완벽하게 오리실 필요는 없어요. 편하게 오리시면 됩니다. 이제 꽃잎은 끝! 잎사귀를 오려봅시다. 꽃잎보다는 조금 신경 써서 잘라주세요. 엣지 있게 표현해야 하는 부분은 가위 끝을 사용하시면 편해요. 반대로 곡선 부분은 끊지 말고 오려주세요. 다시 한번 가위 끝으로 샥! 아주 기분 좋게 쏙 떨어지네요. 다 쓴 가위와 펠트지는 한쪽에 둘게요. 금세 다 오려졌네요. 이제 펠트지 뒤에 붙은 종이는 떼어주세요. 혹시 종이가 너무 안 떨어진다면 종이에 물을 살짝 발라보세요. 쉽게 떨어질 거예요. 본격적으로 본드로 붙이기 전에 미리 꽃잎도 배열해보고 잘못 오려진 곳은 없는지 최종 점검해주세요. 저는 이렇게 꽃잎을 4층으로 쌓을 거랍니다. 평면꽃이지만 그래도 조금 입체감이 느껴지겠죠?
이제 펠트지에 본드 칠을 해줄게요. 펠트지 뒷면은 본드를 많이 흡수하기 때문에 조금 넉넉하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꽃잎 2층이 올라왔고요. 이게 꽃잎 3층, 이게 꽃잎 4층이 될 거예요. 다시 본드를 듬뿍 발라주고 3층과 4층을 마무리해 줄게요. 이 본드는 금방 굳지 않기 때문에 원하는 모양이 나올 때까지 계속 잡아줄 수 있어요. 모양을 너무 잡는 것도 같네요. 드디어 ip사귀와 합체할 시간. 살짝 얹어만 봤는데 벌써 뿌듯하네요. 이제 본드를 찹찹 넉넉하게 발라주세요. 꽃잎 부분이 아직 마르기 전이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게 조심해서 눌러주세요. 그리고 ip사귀와 줄기와 꽃잎을 함께 보며 모양과 간격을 맞춰주세요. 이렇게 펠트지 붙이기는 끝인 줄 알았는데 빼먹은 게 있네요. 꽃술 부분을 놓쳐서 얼른 오려왔어요. 왕관 모양처럼 오려서 표현했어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본드를 충분히 올려주시고요. 꽃잎 2층 위에 꽃술을 붙여줄게요. 그러면 가운데서 꽃술이 올라온 것처럼 보일 거예요. 짜잔! 스톤은 아직이지만 너무 예쁘네요. 이제 브로치의 하이라이트, 스톤을 붙여볼게요. 먼저 꽃에 붙일 SS20짜리 빨간색 스톤을 쏟아줍니다. 줄기와 잎에 쓰일 AB 색상은 잠시 치워둘게요.
손이 빠르시다면 본드를 한 번에 여러 면에 발라 작업하셔도 좋지만 아직 능숙하지 않으시다면 꼭 한 번에 한 면씩 작업해주세요. 저는 평소에 손으로 집는 게 편해서 손으로만 작업하는데요. 잘 안 집히시면 핀셋이나 스톤 피커를 이용해주세요. 하지만 저도 이날은 손톱이 길어서 집는 게 어려웠어요. 자꾸 놓치네요. 그래도 굴하지 않고 꽃잎 하나 완성! 속도 붙여서 다음 꽃잎도 빠르게 붙여줄게요. 꽃잎 2개 완료! 다음 꽃잎들도 차례차례 완성해봅시다. 이제 한 번에 한쪽씩 바르고 붙일게요. 안쪽부터 차례차례 붙여주세요. 이제 3개까지 마무리됐고요. 요 느낌 그대로 네 번째 꽃잎도 스톤을 붙여줍시다. 자, 이제 2층 꽃잎까지 입주 완료네요. 뭔가 원하는 배열이 잘 안 나와서 자꾸 손대는 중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꽃잎!
꽃술로 살짝 가려진 안쪽도 스톤을 쑥 밀어 넣어 붙여주세요. 나머지 스톤도 안쪽부터 차곡차곡. 스톤을 다 붙였어도 예쁜 스톤 배열을 위해 여러 번 손봐주세요. 작은 차이가 완성도를 결정하기도 하고 한 끗 차이가 레벨을 결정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손이 많이 닿을수록 그만큼 예뻐지는 건 사실. 마음에 들 때까지 완벽에 완벽을 기해봅니다. 이제야 마음에 드네요. 이제 남은 스톤은 정리해주세요. 이제 AB색 스톤 SS8, SS20 두 가지 모두 꺼내주세요. 잎사귀와 줄기에는 두 가지 스톤을 섞어서 사용할 거예요. 굵은 면과 넓은 면은 SS20으로, 얇은 면과 좁은 틈, 그리고 뾰족한 끝부분에는 SS8을 붙여줄게요. 자, 스톤이 준비되었으니 잎사귀와 줄기를 붙여볼게요. 아직 굳지 않은 꽃 부분은 주의하시면서 작업해주세요. 꽃받침 부분은 SS20을 하나 붙여서 줄기랑 연결된 느낌을 줬어요. 작은 스톤은 아무래도 핀셋을 써야겠네요. 먼저 끝에서부터 SS20을 쭉 붙이고 나서 SS8을 붙여줄게요. 이제 SS8로 줄기에 가는 부분을 채워주세요. 딱 하나가 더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줄기 끝 친구들을 살짝 뒤로 밀어냈어요. 그리고 가운데 쏙! 이렇게 줄기도 완성! 서둘러서 잎사귀도 붙여줄게요.
최대한 빈틈없도록 붙여주세요. 잘 조정하면 이렇게 하나를 더 넣을 수도 있어요. 꽉 채운 뿌듯함. 잎사귀 끝 좁은 부분도 놓치지 말고 작은 스톤으로 채워줍니다. 나머지 잎사귀도 붙여줍시다. 여기는 큰 스톤이 몇 개 안 들어가서 작은 스톤을 좀 써줄게요. 이제 꽃술에만 붙이면 끝! 꽃술은 딱 보기에도 좁은 면이죠? SS8로만 붙여줄게요. 본드가 자꾸 핀셋에 묻네요. 그래서 전 손이 편하지만 오늘은 어쩔 수 없네요. 아예 핀셋의 끈적함을 이용해 붙여버려 봅니다. 죄송합니다. 쪼매난 게 잘 안 보여서 집중한 나머지 제 머리카락 더듬이가 나와버렸네요. 못 본 척 넘어가 주세요. 자, 얼른 마무리할게요.
자, 드디어 더듬이가 사라지며 완성했습니다. 모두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려운 건 없으셨죠? 혹시 조금 힘드셨어도 반짝이는 브로치를 보면 힘든 게 사라질 거예요.